그들의 사랑은 대본 속 한 장면에서 시작됐다. 하지만 지금 배우 안은진과 장기용의 이 드라마 이후 두 사람 국내는 드라마 그 여름 우리의 순간 속에서 안은진과 장기용은 서로의 상처를 보듬으며 성장하는 연인을 연기했다. 작품은 단순한 로맨틱 코미디를 넘어 인간이 사랑을 통해 자신을 치유하는 과정을 그려냈다. 두 배우가 만들어낸 감정선은 유려하면서도 섬세했다. 시청자들은 이 둘의 호흡은 완벽했다. 눈빛 하나로 대사를 대신했다. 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하지만 진짜 이야기는 카메라가 꺼진 그 이후부터 시작됐다. 촬영이 모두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 사이에 남은 여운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종영 이후 공개된 비하인드 영상 속에서 안은진과 장기용은 여전히 자연스러운 웃음을 주고받았다. 대본이 사라진 자리에서도 두 사람은 여전히 서로에게 집중하고 있었다. 그 웃음과 눈빛은 연기를 넘어선 무언가를 담고 있었다. 한 스태프는 그때의 분위기를 이렇게 회상했다. 감정신을 찍을 때 감독이 컷을 외쳐도 둘은 한동안 시선을 떼지 못했어요. 서로가 대본 속의 인물이 아니라 진짜 사람으로 느껴지는 순간이었죠. 그 말처럼 현장은 미묘한 감정의 전류로 가득 차 있었다. 그 장면은 연출된 사랑이 아니라 실제로 피어나는 감정 같았다. 안은진은 한 인터뷰에서 늘 진지한 캐릭터를 맡아왔지만 이번에는 사랑에 빠지는 평범한 여자를 연기하고 싶었다. 고 털어놓았다. 그 말에는 단순히 장르를 바꾸고 싶다는 바람을 넘어 새로운 감정의 세계를 탐험하고자 하는 배우로서의 진심이 묻어 있었다. 그녀는 이어 처음엔 그냥 웃고 즐길 수 있는 로맨틱 코미디를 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장기용 씨와 함께하면서 사랑이란 게 단순히 대사로 전해지는 게 아니라는 걸 깨달았죠. 라고 덧붙였다. 이 고백은 팬들의 상상력을 한껏 자극했다. 화면 속에서만 존재했던 로코, 로맨틱 코미디, 위 감정이 실제로 이어지고 있는 건 아닐까? 두 배우의 관계를 향한 관심은 드라마가 끝난 뒤에도 식지 않았다. 드라마 종영 후 두 사람은 여러 공식 행사에 함께 등장했다. 시상식장에서 장기용이 베스트 커플상을 수상하며 이 상을 안은진 배우와 함께 나누고 싶다 고 말하자 무대 아래에서 이를 들은 안은진은 눈가를 붉혔다. 그 장면은 방송 직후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고 팬들은 저건 대본이 아니라 진심이다 라며 에스엔에스를 가득 채웠다. 그 이후에도 미묘한 장면들은 계속 이어졌다. 인터뷰 자리에서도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서로의 이름을 언급했다. 장기용은 은진 누나와의 케미는 내 인생 작품이었다. 촬영이 끝나고 나서도 여운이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고 고백했다. 그 한마디는 단순한 홍보성 멘트를 넘어 깊은 감정이 담긴 발언처럼 들렸다. 안은진은 며칠 뒤 또 다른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처음에는 가짜 사랑을 연기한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 감정이 진짜로 변하고 있다는 걸 느꼈어요. 연기라는 게 감정을 흉내내는 일인데 이번엔 흉내가 아니라 마음이 움직였어요.
그녀의 이 말은 단순한 홍보용 인터뷰가 아니었다. 팬들은 그 진심을 느꼈다. 각종 커뮤니티와 기사 댓글에는 두 사람 정말 사귀는 것 같아, 눈빛에서 이미 답이 나왔다 는 반응이 이어졌다. 국내 주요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에는 안은진 장기용 현실 연애가 오르내렸고, 해외 팬들도 이건 한국판 가짜 사랑이 진짜가 된 이야기다 라며 열광했다. 이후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두 사람의 데이트 목격담이 잇따라 올라왔다. 서울 연남동의 한 카페, 영화 시사회장, 그리고 같은 시기 업로드된 인스타그램 사진들, 배경과 시간대가 비슷한 게시물은 팬들의 탐정 본능을 자극했다. 이건 우연일까? 아니면 암시일까? 라는 댓글이 줄을 이었다. 소속사는 신중한 태도를 보였다. 좋은 동료로서 서로를 응원하는 관계일 뿐 이라는 짧은 입장문이 전부였다. 하지만 대중은 이미 마음속으로 결론을 내린 듯했다. 가짜 사랑은 이제 끝났다. 이건 현실이다. 이제 안은진과 장기용의 이름은 단순히 드라마 속 커플로 기억되지 않는다. 그들의 관계는 현실과 허구, 연기와 진심의 경계를 허물었다. 로맨틱 코미디의 대사가 현실의 언어로 바뀌었고, 그들의 눈빛은 더 이상 역할의 일부가 아닌 서로를 향한 진짜 감정처럼 보인다. 카메라가 꺼진 후에도 두 사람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다. 드라마는 막을 내렸지만 사랑의 장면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다. 어쩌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은 대본에 없는 후일담인지도 모른다. 그리고 그 이야기의 제목은 아마 이렇게 불릴 것이다. 안은진 하트 장기용, 가짜 사랑이 진짜가 되다. 국제 언론도 주목한 로맨스의 진화라는 표현은 이번 안은진 장기용 열애설이 단순히 한 연예인의 사생활이 아니라 K-드라마가 만들어낸 감정 구조가 어떻게 현실 세계로 번져나가는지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라는 뜻에 가깝다. 해외 매체들이 이들의 관계를 K-드라마가 현실로 확장된 새로운 현상이라고 규정한 것도 같은 맥락이다. 이제 K-콘텐츠는 더 이상 스크린과 플랫폼 안에 갇혀있지 않다. 드라마가 끝난 뒤에도 서사는 계속 이어지고 팬과 언론, 그리고 배우 자신들의 선택이 합쳐져 또 다른 차원의 후일담을 만들어내고 있다. 영국의 한 매체는 K-콘텐츠가 전 세계에 영향을 미치는 가운데 배우들 간의 감정적 몰입이 예술과 현실의 경계를 허문다 고 분석했다. 이 말은 단순한 수사가 아니다. 안은진과 장기용의 경우처럼 고도로 설계된 로맨틱 서사 속에서 배우들이 장기간 감정선을 유지하고 교류하다 보면 그 감정이 어느 순간 역할이라는 안전장치를 넘어 실제 감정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커진다. 시청자들은 이미 화면 속에서 둘의 사랑 이야기를 수십 시간에 걸쳐 지켜봤고, 거기에 이어지는 인터뷰 비하인드 에스엔에스까지 소비하면서 마치 한 쌍의 커플이 성장하는 전 과정을 실시간으로 목격하는 듯한 착각을 경험한다. 국제 언론이 주목한 지점은 바로 이 대목이다.
일본의 한 대중문화 매체는 한국 로맨틱 드라마의 흐름을 짚으며 안은진과 장기용의 관계를 이십일 세기형 사랑의 서사로 소개했다. 여기서 말하는 이십일 세기형이라는 표현에는 여러 층위가 겹쳐있다. 첫째, 사랑은 더 이상 오프라인에서만 발생하지 않는다. 팬덤, 온라인 커뮤니티, 에스엔에스가 모두 이 관계의 해석자이자 증폭 장치로 작동한다. 둘째, 로맨스는 더 이상 개인의 감정만이 아니라 하나의 콘텐츠이자 서사로 소비된다. 셋째, 그 소비 과정에서 대중은 수동적인 관객이 아니라 능동적으로 둘의 이야기를 어떻게 읽을지를 결정하는 공동 제작자가 된다. 국제 언론이 이 현상을 하나의 문화적 징후로 분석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사랑과 예술, 그 경계가 사라지는 순간을 가장 극적으로 보여주는 사례가 바로 이 커플의 이야기다. 예술가에게 연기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감정의 언어다. 이 언어를 설득력 있게 구사하기 위해서는 실제와 다름없는 몰입이 필요하다. 감정이 깊어질수록 연기는 더 진짜 같아지고 더 많은 시청자를 움직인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배우 자신도 어느 순간 이 감정이 어디까지가 역할이고 어디부터가 나 자신의 것인지를 구분하기 어려워지는 지점에 다다른다. 안은진과 장기용의 이야기는 바로 그 경계선 위에 서 있는 사례처럼 읽힌다. 연기와 사랑이라는 두 세계가 서로를 비추며 하나가 되는 순간 그들은 더 이상 대본에 쓰인 사랑만을 연기하지 않는다. 시청자들은 장면 하나, 눈빛 하나, 애드리브 같은 숨결 속에서 이건 설정이 아니다 라는 직감을 느낀다. 그래서 이들의 열애설은 가십보다 하나의 서사로 받아들여진다. 한 문화평론가는 그들은 대본 속에서 사랑을 연기했지만 결국 스스로의 감정으로 그 사랑을 완성했다. 이것이야말로 진짜 로맨스다 라고 평했다. 이 평가는 단지 두 사람의 관계를 미화하는 차원을 넘어 이천이십 년대 K 콘텐츠가 보여주는 로맨스의 형식을 정리한 문장에 가깝다. 흥미로운 점은 이 진짜 로맨스가 반드시 공식적인 인정이나 결혼 발표 같은 전통적인 절차를 통해서만 성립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이다. 대중은 더 이상 둘이 사귄다고 선언해야만 사랑이라고 믿지 않는다. 그 대신 함께한 시간의 무게, 서로를 대하는 태도, 인터뷰 속에서 자연스럽게 묻어나는 존중과 애정의 뉘앙스를 읽어낸다. 그 과정 자체가 오늘날의 사랑을 소비하는 방식이 되었고, 국제 언론은 이를 새로운 문화 코드로 분석한다. 결국 안은진과 장기용을 둘러싼 이 모든 논의는 두 사람의 사생활을 넘어서 K-드라마가 어떻게 현실의 사랑을 재정의하고 있는가 라는 질문으로 이어진다. 예술이 삶을 모방하는 시대에서 이제는 삶이 예술의 서사를 따라가는 시대가 되었다. 이 지점에서 사랑과 예술의 경계는 흐려지고 두 세계는 서로를 비추며 새로운 형태의 로맨스를 만들어낸다. 그리고 바로 그 경계가 모호해지는 순간 국제 언론이 말한 것처럼 우리는 진짜 로맨스의 한 장면을 보고 있는지도 모른다.
드라마는 끝났지만 사랑은 계속된다. 촬영이 끝난 지금도 두 사람은 여전히 서로를 향한 신뢰와 따뜻한 말로 인터뷰를 채운다. 그들은 사랑이라는 단어를 조심스럽게 피하지만 그들의 눈빛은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다. 드라마가 끝났지만 이야기의 마지막 장은 아직 쓰이지 않았다. 아마도 그들의 진짜 로맨스는 이제 막 시작된 것일지도 모른다. 에필로그 사랑의 다음 장을 기다리며 안은진과 장기용 두 배우는 지금 한국 대중문화의 가장 뜨거운 화제 중심에 서 있다. 그들의 관계가 진짜든 아니든 그들이 보여준 사랑의 진정성은 이미 시청자들의 마음에 깊이 각인되었다. 드라마는 끝났지만 사랑은 계속된다. 그 문장은 더 이상 홍보 문구가 아니다. 이제 그것은 두 사람의 현실이자 우리 모두가 목격하고 있는 가장 아름다운 러브스토리의 한 장면이다. 유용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피드백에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을 클릭하세요. 후속 알림을 설정해주세요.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하다.